오케이. 와, 이거 근데 지금 투수진이 얼핏 봤는데 후보가 진짜 개 레전드야. 와, 이거. 자, 와. 이거 잠깐만. 외야랑 키스톤이 전부 무속인데? 아니, 이거 지금 외야 키스톤 전부 무, 무속이야. 미쳤다. 자, 공공 김기태. 와, 파초에 수스 백이십. 무속이야, 무속. 안타 못 쳐, 이 덱에. 와, 이거 탑한센 완벽까지 뛰어났네. 아, 센터포워드 무속 구십칠 최익성. 와, 무속 백, 수수 백이십은. 와, 이거. 와, 파워 백십팔에 파초에 추루초월에 수수 백이십이야. 와, 센터, 센터 쪽으로 공감 안 되네. 어. 자, 십구 구자욱. 이거, 이거 맞자욱이죠, 일명. 펀치력까지 해가지고. 와, 파초, 컨초, 주초, 수초. 와, 수비 백이십. 외야는 무속으로 일단 백이십. 그래, 맞아. 최익성은 민첩도 좋아. 이 안타 못 친다, 이래게. 진짜로. 와, 외야는 진짜 흠잡을 데가 없다. 미친 덱이다, 미친 덱. 자, 일사 김상수. 와, 주루 백이십삼에 수수 백이십, 파워 백칠, 심지어 무속. 형님, 와, 현타 올라 그런다, 현타. 와, <laughs> 씨발, 이거 말이 되나, 이거. 와. 자, 공구 신명철. 얘는 설마 수수 백이십? 아, 그래도 양심껏, 양심상 공구 신명철, 파초, 주루초월, 수수 백십이. 와, 진짜 그래도 양심 있다. 양심이 있다, 그래도. 와, 이거는 근데 내가 봤을 때 형님 양심 있게 그냥 이 루 정도는 해줄게. 잠깐만, 여기 내가 지금 뭐 잘못 본 것 같은데. 나바로가, 나바로가 지타 들어가 있네. 와. 파워 백이십, 주루 백이십. 어, 맞아, 맞아. 키스톤 쌍으로 안 맞추고 하는, 하는 게 대세라서. 야, 나바로, 나바로 이거 맞아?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스텝? 이거 나바로 장타 하나 치면 삼 루까지 그냥 가겠는데?
형님, 시그 형님, 이거 덱이 나 시그 형님 덱하고 경기하면은 진짜 이기기 힘들거든. 누구나 그렇겠지만 나 진짜 시그 형님 만나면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 진짜 헤딩하면 혼들어 올 것 같아. 나바로 씨. 아, 조동찬. 야, 조동찬도 삼 루인데 보통 삼 루는 이렇게까지 파초에 주초면은 진짜 만족하고 쓰거든요. 보십시오. 후보까지 올시카예요. 예, 엔씨님. 자, 진가병. 크, 송구 파워 봐라. 진가병 갑드 모든 투수 구제 삼까지 뛰어가지고 진가병 앞에서 도루하다가 대가리 터집니다. 예, 시그 형님 만나면 도루하지 마세요. 자, 아, 나는 이승엽, 개인적으로 이승엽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파워 백이십이에 주루 스피드 백십구. 아, 이거 일 어떻게 안 되나? 아, 근데 진짜 미쳤다. 이승엽이 도루, 그렇게 발이 빠른 타자는 아닌데, 이승엽이 발 빠른 타자는 아닌데, 와, 백십구 미쳤다. 진짜 이거는 가지고 싶다. 이게 아마 앞으로 추가될 뭐 그런 거에서 형님은 아마 올 백이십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보면, 일단 타자진은 이렇게 봤을 때, 어, 외야랑 키스톤이 올 무속 타자로 구성을 하셨고, 전력 분석 한번 볼게요. 미친, 와, 나 방금 진짜 입에서 방금 육성으로, 육성으로 뭐 나올 뻔했어. 김기태 백이십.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유니폼. 음. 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타자 아홉 명 중에 파초가 일곱 명이에요. 그 다음에 극상이 두 마리인데 이게 턱걸이 극상이 아니라 백육이랑 백칠이야. 이 정도면은 그냥 파초라고 봐도 돼. 와, 주루 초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주루 초월이 덱에서 일곱 마리입니다. 일곱 마리. 와, 진짜 쌀벌하네요. 근데, 근데 이 덱에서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다들? 타자가 엄청 쌀벌하잖아요. 근데 이게 타자진이 쌀벌하다고 생각할 텐데 투수진 보면 욕이 절로 나와.
<laughs> 투수진 보면 여기 절로 나와 진짜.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 덱은 진짜 수비랑, 아니 솔직히 파워 초월이 일곱 마리면 그냥 뻥으로 그냥 후드려 까도 웬만하면 넘어가. 진짜 와, 미쳤다. 투수 이거 골라서 써도 되겠다. 이거 형님 이거 누구 씁니까? 시그니엘 형님? 공팔 김경현 쓰십니까? 방어율 일 점 칠칠 나오네. 와, 따 씨. 야, 차우찬, 차우찬, 윤파커, 배영수. 와, 뷰캐넌부터 한번 볼게요. 와, 구속 구십구에 거의 초월급 나온다. 모든 구종이. 세계 최초 오선발 가능. 어, 인정. 이거는 와, 내 소사보다 좋아 보인다. 씨발. <laughs> 자괴감 든다. 와, 뷰캐, 뷰캐도 진짜 좋고, 배영수. 배영수도 불트심 이거. 와, 백이십삼 안 넘어가겠다. 구속 구십팔에 와, 진짜 뭐 누굴 써도 된다라고 생각, 누, 누구를 선발로 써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 진짜 좋다. 와, 윤파커. 윤파커는 뭐 다들 아시죠? 야, 형님 근데 투수를 이것저것 쓰시네 보니까. 어, 윤파커를 주로 쓰시나? 와, 구종 같이 봐라. 차우찬. 아, 이 차우찬 제가 일 호 차우찬 제가 쓰고 있는데 차우찬이 슬카가 기가 막힙니다 진짜. 와, 차우찬 구속 백일 극상 나온다. 극상. 구속 극상에 와, 올극상. 포심이랑 슬커만 초월 나오고. 와, 다 가지고 싶다. 한 개만 가지고 싶다 이 중에. 자, 공팔 김강현. 야, 구속 백이. 투수 뭐 말할 거 없죠. 선발은 뭐 오선발 그 누구를 써도 다 밥값 한다 이거는. 맞죠? 다들 인정하시죠? 자, 선동열 궁금하십니까? 선동열 궁금해요. 이 형님이 구호 선동열 패치된 그날인가 그 다음날인가 바로 십 카 뛰었어. 자, 구호 선동열 십 카 덱 보너스, 아니 아니 연도 보너스, 팀 보너스 아무것도 안 받은 구호 선동열 십 카 스텝 보여드릴게요. 마구마구 제일 호 십 카 구호 선동열 스-, 스텝 공개 갑니다.
야, 이거 맞아? 이거 덱보 아예 없는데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기아에서 쓰면 올 백이십 나온다. 구종. 스탯 어떻게 찍어놨지? 나... 여러분 이거 맞아요? 릴모찌야 이거 어떻게 생각하니? 아니 이거 덱보랑 연도 보너스가 없는데 구종 올초월 말이 돼 이거? 구속도 심지어 아니 덱보가 없는데 이게 말이 되냐? 그리고 시, 그리고 수속에 나올 거 아니야 선동열이. 선동열이 해 뜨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은 구종 모든 구종 백이십이야. 제구력도 백이십이고 보너스 스탯 이렇게 미쳤. 와, 이거는 진짜 선 넘었어. 선을 넘었어 진짜로. 와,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수속에 꺼낼 게 아니라 애니콜로 써도 된다. 애니콜로 써도 아무 이상 없다. 와, 미쳤다 진짜 선동열. 자, 그 다음 이게 선동열을 넘어섰다고 해서 끝이 아니야. 공이 노장진 다들 아시죠? 네, 공이 노장진 다들 아시죠? 칠 수가 없어 노장진은. 와, 구속 백육. 노장진도 진짜 미쳤다리. 브이투 신바라. 와, 미쳤다. 그냥 미쳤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 덱인데. 와, 공오 오승환. 오승환은 또 뭔데 이거? <laughs> 오승환 뭐야? 구속 백육에 서체, 서체 스플 빼고 초월 나오네. 단무지가 뭐, 단무지가 이렇게 쉽게 나오는 거야, 투수가? 투수 단무지가 이렇게 쉽게 나오는 겁니까, 여러분? 아, 자, 노답이네. 와, 덱 공사 임창용 구속 백삼 나온다. 아, 나도 담배 개 말린다. 와, 내 덱 보다가 이거 보니까 현타 온다. 야, 임창용 구속이 백삼인데, 와, 이 특폰까지 하면은 진짜 순속에 나오면은 진짜 말이 안, 말이 안 되는데.
어? 자, 김현욱. 김현욱이 스크류볼이 초월이네. 스크류볼이 이게 또 은근히 이게 순속에 쓰면은 진짜 무브먼트 더럽거든. 와, 라이징 패스트볼에 슬커에 싱커에 진짜 좋은 공을 다 가지고 있다, 김현욱. 내 말이 이걸 치는 사람들은 또 뭐야? 근데 평자가 다 이 점대야. 미친 거 아니야? 와, 시그 형님 진짜 장난 없네요. 와, 최충연 방어율 일 점 오삼. 이 방어율이 일 점 오삼이란 얘기는 최충연한테 점수 못 낸다는 얘기죠. 예. 슬커에 포크에. 오, 얘는, 얘는 특폼도 그렇고 공도 빨라가지고 나 같은 올드아이들은 도저히 못 치겠더라. 진짜 개세팅 아니면 못 친다. 최충연 같은 애들 특폼이 좋아가지고. 와, 투수진이 근데 진짜 뭐 답이 안 나오네. 아까 타자진 보고 와 했는데 투수진 보니까 입이 쩍 벌어져, 쩍 벌어져. 자괴감 든다, 야. 공칠 권혁. 구속이 극상이네. 다 극상이네. 최상이 거의 없고. 와, 권혁은 뭐 다들 많이들 쓰시니까 아시겠지만, 와, 진짜 투수진이 일삼 안지만, 일삼 안지만이 일삼도에서도 쓰는 애니콜 투수거든요. 근데 일삼 안지만이 다른 팀 가면은 거의 에이스급 아니면은 뭐 진짜 뭐 날씨 안 맞아도 부르는 애니콜급 투수가 일삼 안지만인데, 이 형님 댁에서는 그냥 똥차야, 똥차. 이 덱 사이에서 똥차야. 다른, 다른 덱 가면 애니콜 투수인데. 그니까 안지만은 그나마 인간계에 있는데, 자 보세요. 안지만 보다가 선뚱. <laughs> 씨, 아씨. 안지만 보다가 선뚱. 와, 진짜. 자, 그러면은 선뚱이 좀 그러면은 안지만 보다가, 안지만 보다가 오승환. <laughs> 야, 이 덱은 전력 분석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계투 구속하고 단무지 봐라.
아, 나 이 덱 보니까 담배가 너무 말린다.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런 덱하고 어떻게 경기를 하냐? 피티에스디 온다. 어, 진짜. 이 덱은 주전 올 엘리덱입니다. 자, 여기서 친선전을 한번 해볼게요. 친선전. 누가 해볼래요? 친선전 하실 분. 자율출형님, 친선하실 분. 아무도 안 나타나. 보통 방송하면서 친선할 사람 이러고 얘기하면은 저요 하고 손을 드는데 아무도 안 나타나. 그래. 우리 저기 뭐야, 우리 K클랜 어 대표 대표 거의 뭐 제일 잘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 있는 모찌가 한번 해볼래? 아, 자서. 오케이. 자서. 자서가 아주 용자 마냥 나섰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투수 누구 써볼까? 형님, 투수 누구 쓸까요? 아, 투수가 너무 많아. 투수가 너무 많아. 오케이. 뷰캐넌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갑니다. 이 전설의, 전설의 마구마구 넘버 쓰리 덱. 아, 포도대가리하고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 가입 조건은 없는데 아직은, 예, 아직은 모집을 안 하고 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바깥쪽 꽉 차는 공.
아, 솔직히 덱으로만, 덱 구성으로 보면 넘버원이지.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야, 이거 자서가 타이밍이 진짜 좋은데 쳤는데 그냥 죽어버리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구종을 한 번씩 싹 보여드릴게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슈퍼캐치.
안 가주? 안 가주?
수비의 정석이네요, 이 선수.
안 가주?
정말 대단합니다.
높은 공 볼입니다.
야, 브이투심 괜찮은데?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야, 싱커가 진짜 이쁜데? 싱커 각이 정말 이쁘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어, 부트각이 너무 이쁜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와, 공 안 뻗어.
아웃입니다. 아웃. 라이벌전이라서 그런가요?
와, 뷰캐넌이 그냥 안 쓰는 투수인데 이 정도야.
양팀 물러섬 없이 팽
자, 이승영, 공삼 이승영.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자, 와, 타자진 씨
삼진아웃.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스윙이 제대로 안 나와요.
전부 다 위압감 있어, 나바로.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와, 이거 도움, 이거 도움이라서 안
중견수의 슈퍼캐치.
아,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는 정말 아까운 수비죠.
갔는데 가는 건데. 와, 공구 신명철 파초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대단합니다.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미쳤네.
스트라이크.
와, 덱 봐라. 야, 포도대가리 씨 적당히 해라. 포도대가리.
볼, 볼, 볼입니다.
포도대가리 적당히 해라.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쳤군요.
야, 포도대가리도 쓸만하네.
스트라이크.
레온데. 카트 좋아.
파울인데요.
와, 신명철도 좋고 진짜 덱이 쌀발하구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내 덱에도 포도대가리 있다고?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누구?
아웃.
아스튜. 자, 투수 한번 바꿔볼게요. 어, 노장진부터 한번 써보겠습니다. 노장진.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노장진이 브이투씨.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야, 이거 뭐 속성 안 받고 있는 거 맞아?
스트라이크.
와, 야, 나 자서가 존의 온공 헛스윙하는 거 처음 봐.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와, 브이투신강 미쳤다.
볼이에요. 볼인데 스윙을 합니다.
이거 뭔데, 노장진.
헛스윙.
아, 저런 스윙으로는 스트라이크 커트도 못하겠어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와, 공 안 뻗어. 와. 네네, 맞습니다. 시그 형님 덱입니다. 와, 싱커각 쳐돌았다.
어려운 공을 스윙을 하고 맙니다.
우와, 헛스윙.
스윙.
자석 개빡 돌아가지고 지금 선풍기 돌리쥬?
살짝 비껴나가는 공.
안돼, 안돼.
볼이 됐어요.
돌아가. 전통은 나중에 보여줄 거야. <laughs>
아, 잘 골랐네요.
어,
볼입니다.
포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와, 이거 아웃 시켰어.
아웃입니다.
미쳤다.
아웃.
왜야, 송구 뭔데?
와, 홍구. 최익성. 와, 파초. 야, 뭐야, 단무지 뭐야, 이거. 아, 까비.
쳤습니다.
이거 내가 타이밍 거지 같았죠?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김기태. 와, 파초. 또 파초야. 뭐, 파초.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야, 이거 타격폼 이쁜데? 김기태? 개 이쁘다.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아, 진짜 이쁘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방망이가 무딥니다. 타자 삼진 아웃.
조동찬. 와, 또 파초.
스윙을 저렇게 하면 안타 치기가 정말 힘듭니다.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이 투수 정말 괜찮은 선수거든요.
구호 선뚱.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쳤습니다. 일루 쪽으로 흐릅니다.
아, 이거 한번 밀어쳐 보려 그랬더만.
아웃 됩니다.
자, 구 회. 빠밤. 그분이 나오십니다. 그분 나오십니다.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
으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 가주? 안 뻗추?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안 뻗추? 안 뻗추?
몸쪽 스윙입니다.
야, 이거 슬러브 각 뭔데?
스윙!
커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 삼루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이야, 커터, 씨. 아니, 이게, 와. 커터. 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그렇죠. 득점 없이 마무리됩니다.
오! 오! 미친 내기구만. 아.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야, 아까 선뚱이랑 너무 비교되는 선뚱인데, 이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레이저.
우익수, 우익수, 우익수 쪽에 안타.
야, 이거 진짜
배트에 툭툭 잘 맞춰요.
미쳐버린 덱이다. 구적 파초. 와, 이거 단무지 덱이다, 또.
아, 정말 잘 치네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쫙쫙, 쫙쫙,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릅니다.
쫙쫙.
안타.
아, 타이밍이 약간 늦었거든요. 하지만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야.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어. 야, 이거 주자, 주자 교체 어떻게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 가만 있어봐. 주루. 아이씨, 몰라. 그냥 해. 그냥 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어, 뭔데?
중견수의 슈퍼캐치.
야, 이거 뇌주를 왜 하는데?
저런 플레이로 팬들이
<laughs> 뇌주주, 뭐, 뇌주루 뭐야? 아, 나는 이거 안 써서 원래 후보를, 후보지는 안 쓰거든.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
아, 이거 사고네, 사고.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승장은 좋아야지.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왜냐? 이렇게 끝내려고 했으니까.
쳤습니다. 큽니다. 큽니다. 넘어갑니까?
음, 이렇게 끝내려고 주자 교체 안 한 거야.
넘어갑니까?
왜 굳이, 왜 굳이 주자
넘어갑니다. 홈런!
아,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을 보니까 좋아 보이더라고요.
바꾸고 이런 짓을 왜 해? 그냥 넘기면 되는데.
맞는 순간 저는 홈런이다.
음, 주자를 왜 바꿔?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넘기면 되잖아.
아, 양 팀의 수준 높은 이런 경기가 야구장으로 팬을 끌어모읍니다.
넘기면 되잖아.
찬스를 살리는 팀은 승리하게 되어 있거든요.
음, 넘기면 돼. 넘기면 돼.
그런 면에서 오늘 역전한 팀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야, 이게 나, 나 같은 올드아이로 이렇게 이기네.
지금까지 해설의 정민철, 캐스터 한명재였습니다.
와, 미쳤다. 이거 한 번 더 하자.
마구마구 팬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와.